It felt good to see you crawling again after you left me for him. Just so, so good. See you wipe off the grin because you thought I'd forget that it should.
현준이가 합류를 했습니다.
어제 이렇게 조용했을 때가 없긴 했어.
우리 오늘 만난 이후로 언제가 제일 조용했는지 알아? 여기 오는 택시 안에서. 어때?
날씨 청춘.
혼자 비행기 탄 소감은?
잤어요. 사람이 혼자 여행은 쉽지 않다는 걸.
아, 개더워.
날씨 어제보다 더워?
어제 개 시원했어, 진짜.
아, 진짜?
근데 찍으면 뭐해. 편집할 시간이 없어.
Move to the city, over the Tappan's Bridge.
그래. 가랑 송나은.
You like the colors, you can't see anything. I'll be your coffee, I'll be your poster child, walking like Jesus when all the stores are closed.
핑크야.
You think of drowning.
먹어볼래?
마가린 같이 생겼어.
난 이게 맛있다. 둘 다 맛있네.
강릉에 거기 순두부 아이스크림 개 맛있어.
맛있어?
응.
Out in your parents' pool, the water's freezing. It was September. I think I know you. I was here before the start of the storm. It's all around you.
그래서 우리 루지 타기 전에 사진 찍자 그거 해서 그러면 우리 아니 약간 그 바닷가 있을 때는 날씨 안 좋잖아.
그래.
심하려. 네?
아, 씨발, 속 안 좋아.
여기만 보면.
그니까. 완전 주라기 파크네.
어떻게?
아, 속 안 좋아, 씨.
야, 어떻게 찍어야 되지? 야, 괜찮아. 그거 감정 너가 지배할 수 있어, 아픈 거.
No! God, please, no! No!
A few moments later.
절대 안 되세요. 하차장에 도착하시면
내가 과연 타면서 찍을 수 있을까? 우와!
야, 슬리퍼 조심해야 돼.
그니까, 야, 발가락 꽉 잡아라. 야, 진짜 재밌다.
재밌어요. 두 분 더 남았어요.
진짜, 두 번밖에 안 남았네. 만약에 우리가 한 번 타는 거였으면 또 1층 가서 또 산 다음에. 송다은 표정 개웃겨. 태연이가 선글라스를 타다가 떨어뜨렸어요.
너 당일치기 이렇게 힘들어 보이냐고. 나 너무 오랜만에 약간 액티비티 하고.
그니까 우리보다 힘들어. 감사합니다.
야, 니네 둘이 먹어. 우리 둘이 먹어.
아, 그래? 아, 야, 너 어떻게 잡았냐? 나는 고상하게? 고상하게? 한번.
찍었어?
지금 몇 시죠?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몰라요.
배터리가 다 돼서. 얘들아, 이제 인사 말고 다른 걸 해봐.
그럴 기분이 아니야. 우리는 이제 곧 가요. 여기는 우기래요.
야, 저는 짱구냐, 너?
여기는 우기래요. 미국 가서 우리 보고 그리워해. 1012대도 이 말투였으면 좋겠어.
야, 얘는 100%야. 경로당을 가요. <laughs> 경로당을 가요.
아니, 전 마스크 쓰는 컨셉이야?
저희는 다시 카페 가려고요. 정근당. 아, 자꾸 종근당밖에 생각 안 나. 뭐 이거 걸었다고 힘드냐?
다은이 거도 잘라.
아니, 썩는 거 아니야?
맛있어. 나 먹을래.
다음은 나. 야야야야야.
맛있지?
됐어? 그거 왜 그렇게 붙들고 있어? 내가 계속 송당 깨웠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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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울도 이렇게 오래 걸렸나? 야, 몇 시에 탑승이야? 오케이. 저 아저씨 사투리 너무 좋다.
그니까, 그치? 뭔가 매력 있지 않아?
야, 여기 공항이 아니라 터미널 같아. 그지? 저 이제 여행 끝나고 집에 갑니다. 어땠어, 얘들아?
기분이 안 좋아요.
얘들아, 소감 한 번씩 말해줘.
저는 아침에 와서요.
저기에. <laughs> 너 몇 시간 됐지, 온지?
<laughs> 이제 벌써 갑니다.
<gasps> 10시간밖에 안 있었네.
나름
송가은, 너는 돈 계산하느라 바쁘니?
어.
여수공항에서 김포공항으로 강조해야 돼.
몰라.
I don't know. 집에 갑시다. 야, 나 여기 가방 끈 만큼 안 탄 것 봐.
어디?
여기. 현준이 어디 있어?
나 뒤에 있어.
어디?
야, 있어.
이제 집에 가서 쉬자. 수고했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밖 아래 완전 다이아.
Why did all the real ones go? Why is my night so slow? Ink seeping in my skin, hoping it could heal my soul. No, I gotta get my own. Swear we on different roads. I'm burning a fucking bridge, 'cause I ain't gon' pay no toll. Money can't kill my pain, but no, it keeps my dream alive. Honey be all I drink these days because my health declines. Runny nose doing laps around them 'cause it's do or die. Yeah. It's do or